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이제 봄 기운이 슬슬 몸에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우리 지난 6월에 홍영감 프로그램을 유튜브에서 시작해서 이번에 꼭 100회를 지났습니다. 100회 동안 열심히 참여해 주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100회를 맞으면서 우리가 새로운 프로그램을 한 가지 마련했습니다. 여러분과 좀 더 유튜브 가족으로서의 친밀감, 일체감을 느끼기 위해서 다음 주 12일 화요일부터 11시에 모여서 성경 공부, 세상 이바구를 같이 1시간 하고 두레마을 식당에서 식탁 공동체를 나누고 가능하면 두레 수도원 둘레길 산행을 함께 하고 또 우리가 최근에 아주 기막힌 시설을 만들었습니다. 황토방 치유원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한 방송사의 PD가 심한 아토피를 했는데 완전히 치유됐습니다. 또 여러 가지 질병이 그 황토방을 통해서 치유되고 참 좋은 시설인 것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황토방 치유실도 함께 이용하면서 하루를 함께 보냈으면 하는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11시에 시작을 해서 아마 오후 5시 전에 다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제1호선 지하철이 동두천 지행역에 내리시면은 우리 차가 거기에 대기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직접 차로 운전해 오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차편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는 지행역에 4번 출구에 우리가 차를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얼굴과 얼굴을 대하고 오전 11시 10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공부하고 밥상 공동체 함께 나누고 산행을 함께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정다운 이야기를 하고, 지금 산에는 버들가지가 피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이 참 깜찍스럽고 마음에 신선감을 줍니다. 또 황토 치유실에서 함께 이런 세상 얘기도 나누면서 마음에 쌓인 스트레스, 여러 가지 마음속에 쌓인 찌꺼기를 다 함께 해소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을 함께 가졌으면 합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이 많은 공감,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말을 줄입니다. 감사합니다.